일단 보면은 2를 기점으로 해서 왼쪽에서는 fx고 오른쪽에서는 얘인데, 근데 최고차항계수가 1인 이차함수니까 일단 아래로 볼록인 이차함수지. 근데 1이 어디 있을지 모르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1이 여기 있다고 생각해 볼게. 그럼 1보다 <clears throat> 왼쪽에서는 fx 함수를 그대로 그리기 때문에 이 파란색으로 그린 게 y는 fx고 내가 gx를 빨간색으로 그릴 거야. 그러면은 1보다 작을 땐 그래프가 똑같겠지. 그래서 똑같이 그려져. 근데 이제 얘를 보면은 얘랑 fx랑 더해서 나누기 2 하면 뭐지? 얘랑 fx랑 더해서 2를 나누면은 걔가 f1이지. 그 말이 얘랑 fx랑의 평균이 f1이라는 거야. 만약에 좀 예를 들어서 봐봐. yfx가 이렇게 있는데 얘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y는 6이야. 얘가 y는 6이야. 근데 내가 이걸 그리고 싶은 거야. 12 빼기 fx라고 할게. 얘랑 얘랑 더해서 나누기 2 하면 6이지. 그럼 봐봐. x가 여기 있을 때 이 점에서의 함수값이 fx잖아. 근데 그 함수값에 이 함수를 내가 gx라고 하면은 gx의 함수값이랑 fx의 함수값의 평균이 6이 돼야 되지. 그러려면 그래프는 여기로 가야 돼. 이 점을 딱 지날 수밖에 없어. 그러면 마찬가지로 내가 얘를 그린다고 하면은 사실 y는 6을 그려서 그래프를 대칭시켜주면 돼. 이런 식으로. 그래서 2b 빼기 fx라고 하면은 얘를 그려나가는 방식이 y는 fx를 그렸을 때 이렇게 된다고 치면은 얘랑 얘랑의 평균이 b잖아. 먼저 y는 b를 그려야 돼. 그 y는 b를 그리고 봐봐. 이 함수값이랑 이 함수값의 평균이 b인 거 맞지? 그 말은 지금 y는 b를 기준으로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가 뒤집혔다는 거야. 요렇게 그려주면 돼. 이 얘를 그린 방법이야. 좀 자주 나왔어, 이걸 그리는 게. 그래서 앞으로 이런 모양 보면은 16 빼기 fx다 보면은 보자마자 y는 8대칭이다 보다. 이렇게 보자마자 y는 8대칭이다 이렇게 알아야 돼. 보이잖아 이거. 이거 뭔 말이야?
Y는 2.
그치, 이게 y는 2대칭이야. 더해서 그냥 나누기 2 해버리면 돼. 이거 뭔 말이지? 이러면은 더해서 나누기 하면은
2분의 7.
그치, y는 2분의 7 기준 대칭이다. 두 그래프의 관계. 함수값의 평균이 2분의 7이니까 더해서 나누기 2 한 게 2분의 7이니까 그럼 y는 2분의 7 기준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는 대칭일 수가 있다. 이거 이래? 그러면은 봐봐. y는 f1을 그려. 그럼 이거 이제 알겠어? y f1 기준 대칭이다. 그래서 y는 f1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 맞지? 그리고 대칭시키면 되니까 이렇게 되고 얘가 후보 중에 하나라고 봐주면 돼. gx의 후보 중에 하나를 찾은 거야. 여기까지 돼요. 이렇게 되고 이게 후보 중에 하나야. 케이스 1이라고 할게. 근데 제일 특이한 게 봐봐. 이럴 수도 있잖아. 하필 꼭지점에 딱 걸린 거야. 그러면 왼쪽에서는 이렇게 그리는 거 맞지? 그리고 y는 f1 기준 뒤집어야 되니까 뒤집어주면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미분 가능성까지 유지되고 얘는 연속까지는 유지가 되겠지만 첨점 하나 생기면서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긴 한데 미분 불가능한 점이 딱 하나 생긴 거야. 근데 얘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이 가능해져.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럴 수도 있지. 1이 하필 여기 쓸 수도 있으니까 왼쪽에서 fx 그리고 오른쪽에서 뒤집어주면 이렇게 되니까 또 다시 첨점이 되겠지. 그래서 y는 gx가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이 세 개 중에 하나겠구나를 생각해주면 돼. 그러면은 이제 볼 건데, 근데 어떤 경우에도 실수 전체 집합에서는 연속이기 때문에 기역번은 맞아. 아니면은 이래도 되겠지. 구간별로 함수가 나눠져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1 대입한 거랑 여기다가 1 대입한 걸 비교해도 괜찮아. 그럼 1을 대입해주면은 f1은 2f1 빼기 f1이기 때문에 얘가 맞기 때문에 일단 연속이 맞아. 그래서 기역번은 일단 맞아. 기역번은 맞고, 그러면은 이 그래프 이제 니은번을 볼 건데, 일단은 h가 0으로 가면은 분모 0으로 가는데 얘분의 a가 상수로서 존재했다는 거는 분자가 일단 0으로 가겠지. 그래서 limit h가 0 플러스 1 때 f 마이너스, 아니 f가 아니네, g 마이너스 1 플러스 h 그리고 g 마이너스 1 빼기 h 빼기 6인데 얘가 0이라는 거야. 근데 x가 1보다 작을 땐 fx라고 했으니까 그럼 마이너스 1보다 얘는 살짝 큰 상태니까 얘를 그냥 f라고 써도 문제가 안 되지.
그래서 이거를 그냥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어. 그럼 마찬가지 이유로 얘도 f라고 써도 전혀 상관이 없겠지. 근데 fx는 2차 함수잖아. 다항함수니까 이제 0을 막 대입해도 괜찮아. 얘는 마이너스 1이 되는 우극한인데 어차피 다항함수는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똑같은 거 맞지? 그리고 얘 마이너스 1에 대한 좌극한이고 얘는 어차피 상수함수니까 limit를 분배할 수 있고 limit h가 0 플러스일 때 얘는 그냥 f 마이너스 1이랑 같은 거니까 f 마이너스 1, 얘도 f 마이너스 1 그리고 빼기 6이라고 쓸 수 있는데 얘가 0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그럼 f 마이너스 1은 3이라는 걸 알게 돼. 그래서 f 마이너스 1이 일단 3이야. 그러면은 니은번을 좀 고쳤으면은 limit h가 0 플러스일 때 h분의 g 마이너스 1 플러스 h, 네, 괜히 이렇게 쓸게. 빼기 g 마이너스 1 그리고 또다시 g 마이너스 1 빼기 h, 괜히 g 마이너스 1인데 g 마이너스 1이 f 마이너스 1이랑 같고 얘가 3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니까 계산 마이너스 6이라서 여기는 마이너스 6이랑 맞으니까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었겠지. 그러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가지고 조금씩 조작할 건데 여기를 괜히 그냥 마이너스 옆에 마이너스 붙일게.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고 여기가 딱 플러스가 되겠지. 그러면은 얘를 그냥 순서만 변경해 줄게. 모양을 좀 보기 좋게. 이렇게 변경해주고 나면은 얘는 이렇게 쓸 수 있게 돼. limit h가 0 플러스일 때 h분의 g 마이너스 1 플러스 h 빼기 g 마이너스 1 그리고 빼기 limit h가 0 플러스일 때 h분의 g 마이너스 1 빼기 g 마이너스 1 빼기 h 이렇게 쓸 수 있게 돼. 그러면은 그리고 x가 마이너스 1인 지점에서 그 주변에서 gx랑 fx랑 같기 때문에 얘는 g prime 마이너스 1 플러스지만 f prime 마이너스 1 플러스라고 쓸 수가 있어. 그럼 얘도 f prime 마이너스 1 마이너스라고 쓸 수 있겠지. 우미분계수랑 좌미분계수란 얘긴데 걔가 a랬지. 근데 마이너스 1인 지점에서는 이제 어차피 미분이 가능하잖아. 1, x는 1인 지점 이외에서는 미분 가능성이 다 보장돼 있어. 그렇기 때문에 빼면 0일 수밖에 없으니까 따라서 a가 0이라는 게 딱 나오게 돼. 그러면은 여기서 이 a라는 애가 0 이렇게 되고 그럼 결국 g0이 1입니까를 물어본 거야. g1이 1이랬으니까 근데 g1은 f1이랑 같으니까 여기서 f1이 1이라 그랬고 아까 f-1이 3이었으니까 둘이 연립해주면 구할 수가 있겠지. 그럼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를 했으니까 얘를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라고 둘 수 있고 1 대입해주면은 a 더하기 1 더하기 b인데 얘가 1인 거야. 그리고 빼기 1 대입해주면은 빼기 a 더하기 b 더하기 1인데 얘가 3인 거야. 그럼 a 더하기 b가 0이고 빼기 a 더하기 b가 2라서 더해주면은 2b는 2라서 b가 1이 나오고 대입해주면 a가 마이너스 1인 게 딱 나오게 돼. 그럼 얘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인 게 나오고 문제에서 원하는 게 f0을 물어봤으니까 f0을 구해주면은 1이 맞지. 여기다 0 대입해주면은 이거밖에 안 나올 거니까. 그래서 니은번이 맞았던 거야. 그러니까 니은번까지 맞고, 그럼 이제 디귿번인데 얘를 보면은 일단 h가 0으로 갈 때 분모 0으로 가니까 분자 0으로 갈 거고, 그러면은 limit h가 0 플러스일 때 g b 플러스 h g b 마이너스 h 빼기 6인데 일단 얘가 0으로 가줘야 돼. 0으로 가줘야 되고, 근데 이제 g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기 때문에 지금 얘도 존재하고 우극한이니까 b에 대한 우극한 얘도 존재하고 얘도 존재하니까 limit를 분배할 수 있고 연속이니까 막 대입해도 되니까 gb 더하기 gb에다가 빼기 6을 한 건데 일단 얘가 0이라는 걸 알게 돼. 그럼 gb가 3이라는 걸 일단 알게 돼. 그럼 gb가 3인 거고, 그리고 지금 얘가 limit h가 0 플러스일 때 위의 문제랑 똑같은데 h분의 gb 플러스 h, gb가 3이니까 괜히 여기다가 빼기 gb라고 쓰고 괜히 쓰면 안 되니까 더해줄게. 그리고 마찬가지로 괜히 내가 얘를 빼기 빼기라고 볼게. 빼기 빼기 g b 빼기 h야. 괜히 여기다가 gb를 쓸 거고 괜히 쓰면 안 되니까 다시 gb를 더할 거고 원래 있던 마이너스 6을 딱 써줄게. 이렇게 써주면은 얘가 4라는 건데 gb가 3이었기 때문에 얘랑 얘랑 더한 게 6이라서 여기 있는 6이랑 날려도 상관이 없겠지.
이렇게 사라지게 돼. 그러면은 얘가 4니까 근데 얘를 보면은 얘는 x는 b라는 지점에서의 우미분계수가 되고 x는 b라는 지점에서의 h분의 얘라고 했을 때는 좌미분계수니까 g prime b 마이너스라 쓸 수 있고 얘가 4라고 딱 적혀 있는 거겠지. 그러면은 여기서 근데 우미분계수랑 좌미분계수가 서로 같았더라면은 뺐을 때 0이 돼야 되니까 b라는 점에서 미분이 불가능했을 거라는 걸 알게 되고 우미분계수랑 좌미분계수 중에서 우미분계수가 더 컸을 거야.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야지 양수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더 컸을 거라는 걸 알게 돼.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일단은 두 번째 케이스, 세 번째 케이스 중에서 이 두 번째 케이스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니까 이 조건을 만족할 수 없어서 케이스에서 삭제가 되는 거야. 그럼 가능한 후보가 있는데 얘는 우미분계수 음수고 좌미분계수 양수기 때문에 우미분계수가 더 작아서 이것도 케이스에서 제외니까 1번 케이스밖에 안 남게 돼. 그러면은 이 케이스로 이제 확정이 난 거고 미분 불가능한 점 1밖에 없기 때문에 아, 여기가 B일 수밖에 없다는 게 확정이라서 일단 GB가 3이었으니까 G1이 3이 되고 얘가 F1인데 아, 얘가 3이라는 걸 일단 알게 되는 거야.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내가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그냥 얘를 마이너스 P라고 둘게. 그러면 여기서의 우미분계수는 P가 될 거니까 우미분계수에서 좌미분계수를 뺀 게 아까 여기서 4라고 했기 때문에 P가 2라는 걸 알게 돼. 그럼 P가 2이기 때문에 지금 f'2를 구해주면은 걔가 마이너스 2라는 것도 아니까 이 둘을 연립해주면 돼. 그러면은 fx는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라고 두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1인데 얘가 3인 거고 미분해주면 2x 더하기 a니까 1 대입해주면 2 더하기 a가 되고 얘가 마이너스 2지. 그럼 a가 마이너스 4가 되고 마이너스 4 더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3인데 이항해주면 b가 6이라는 것도 알게 돼. 그럼 fx식 결정됐고 그럼 x제곱 빼기 4x 플러스 6 이렇게 나오게 돼. 그럼 g4니까 g4는 여기다 4 대입하면 되니까 2f1 빼기 f4를 구하면 돼. 그러면은 2f1 빼기 f4를 구하면 되니까 1 대입해주면은 3이 나오고 그럼 얘가 6 이렇게 되고 4 대입해주면 16 빼기 16 더하기 6이니까 얘가 6이 나온다. 6 빼기 6이니까 얘도 0이라서 1이 아니니까 얘는 안 되고 답이 2번 이렇게 돼.